안녕하세요. 창의 장용희 작가입니다. 어, 부끄럽지 않은 문학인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요. 그 덕분에 이제 등단을 좀 많이 하게 되어 이렇게 강연을 할 수 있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부족하지만 잘 들어주시고 보아주시고 피드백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어, 시, 시조, 동시, 동화, 동극, 소설, 콩트, 수필, 영화, 시나리오 아홉 개에 등단이 되었습니다. 문학에 대해서 열심히 도전을 하였는데요. 어, 등단을 하면서 많은 애로점이 있었습니다. 그 애로점을 이겨내고 극복하기 위해 더욱 절실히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해야만 했는데요. 그 과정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네, 발명 기획 부분도 네, 나중에 게임 체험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세종대왕님께서 만드신 한글을 어, 굉장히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단에 도전을 하였습니다. 한글을 사랑하기에 한글로 표현한 예술이 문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열심히 한글을 알리기 위해서 어, 아름다운 글을 쓰기 위해 노력하였고, 그래서 등단에 도전을 하였습니다. 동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시 부분에서 다섯 편의 동시가 등단이 됐는데요. 어, 아이들의 감성의 눈높이에 맞춘 시라고 평가를 받았습니다. 첫눈이라는 시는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쓴 시입니다. 어, 제가 태어날 때 눈이 내렸대요. 근데, 어, 첫눈을 보고, 어, 그 전에도 눈이 내렸겠지만 감, 감수성이 이제 좀 더 발달한 시기에 이렇게 일기장을 통해서, 어, 글을 쓰기 시작한 것부터가 이제 제 첫 번째 문학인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리 가족 신발이라는 그 시를 썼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 학년 때 쓴 시입니다. 근데 되게 귀여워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는 왕구두, 어머니는 뾰족구두, 오빠는 멋진 운동화, 내 시는 귀여워서 강아지가 물어가네. 네. 근데 여기서 문단 나누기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거는 동시를 제대로 배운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 그 시심을 표현한 어린이의 감수성을 담아서, 어, 했기 때문에 나중에 어른이 되어 문단을 나눠서, 어, 그 글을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소라는 동시를 썼던 거입니다. 소가 사람이 되면은 착한 세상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이제 썼는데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동시에서 중요한 점은 어, 마무리를 바로 지어버리면 함께 공감을 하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주의해 주셔서 어, 더 좋은 동시가 될 수 있게 어, 쓰면은 수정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소는 어, 라는 시는 좋기, 아, 귀엽지만 한편으로 좀 짧습니다. 그래서 완성도가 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공통점을 찾아보았습니다. 소와 말의 눈은 비슷합니다. 그리고 맑고 크고 굉장히 착합니다. 그래서 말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어, 어렸을 때 생각한 소와 어른이 되었을 때 생각한 말을 한꺼번에 합쳐서 소와 말이라는 동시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완성도를 높여서 어, 주었고 또 여운을 주었습니다. 네, 요것도 이제 한 끗 차이로 이제 약간의 수정을 거쳐서 더 탄탄한 동시로 만들어서 네, 되었습니다. 어, 제 시의 특징은 풍경이 펼쳐진다는 점인데요. 사 학년 때 쓴 고추 잠자리라는 시는 어, 읽으시면 뭔가 가을 풍경이 펼쳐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상상력을 어, 글로 담아내는 그 일, 그 일을 어, 어렸을 때부터 하면서 굉장히 많은 감수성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시낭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국 김소월 백일장 시낭송 대회에서 동상을 받았었는데요. 저는 생계 유지를 위해 열여덟 살 때 검정고시를 보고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이제 굉장히 공부에 한이 많았고, 그래서 그 한을 담아낸 시, 희망이라는 시를 어, 낭송해서 상을 받았기 때문에 어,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제가 이런 일을 이렇게 시낭송을 할 수 있다는 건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시낭송을 할 수, 어, 열심히 그, 어, 굉장히 자신감 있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제 자신을 다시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글로서 충분히 감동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였기에 시 부분도 도전을 하였었는데요. 지필문학에서 신인문학상을 받았었습니다.
총 세 편에 대해서 인정을 받아서, 근데 여기서 심사평에서 이제 말씀해 주신 내용이 있었습니다. 세 분 등단을 축하드리며 사족을 달자면 아직은 미숙함이 곳곳에 보이지만 등단이라는 술에 자리를 내어주는 이유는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았기 때문이다. 그 가능성은 피나는 자기 노력이 없다면 한낱 헛개비에 불과하다. 등단이라는 옷이 자만이나 오만이 되지 않기를 바란다 였습니다. 등단이라는 옷이 자만이나 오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저는 이천십육 년 시에 등단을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어, 이거는 세 편의 시인데요. 나중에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조 부분입니다. 우리 민족이 만든 독특한 정형시인데요. 우리 민족만이 볼 수 있는 그런 선조들의 지혜를 담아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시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막 한가위 대지라는 시조를 미래시학에서 신인상을 받, 받게 되었습니다. 율격을 운용하는 정교한 힘이라는 평가를 받아서 어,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어, 시조의 특징도 운율이 조금 더 들어가고 정형화되어 있다는 게 시와의 어, 차별점인데요. 이제 많은 시조들을 읽고 노력을 하면 충분히 시조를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는 건 시라는 거는 함축적 의미를 깊게 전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 시조, 동시, 시낭송 모두 시에 속하는데요. 이제 함축적으로 글을 표현할 수 있고 깊은 여운을 남길 수 있고 그런 감동을 모든 사람들에게 너무 긴 글이 아니기 때문에 더 쉽게 전달할 수 있는 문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나리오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극 영화 시나리오, 웹툰 시나리오 부분에서 수상을 하였습니다. 조선시대 공룡마을이라는 동극을 썼었는데요. 저는 심사평을 통해서 공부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어, 객관적으로 글만 보고 평가를 전문가님께서 모두 해주시기 때문에 특히 교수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사평만 잘 공부하면 자기의 장단점을 모두 다 알 수 있습니다. 굳이 다른 분들께 가서 이렇게 어, 다 제 글을 읽어주세요 힘들게 이렇게 안 해도 충분히 어, 등, 어, 등단을 신청을 하면은 충분히 어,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 있고 또 그런 거에서 도움을 주십니다. 그래서 문인분들이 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등장인물과 줄거리의 특징이 있는 것이 동극의 어, 그런 어, 굉장히 어, 독특한 구성입니다. 물론 시나리오도 이제 그렇겠지만 동극의, 동극에 있어서는 이제 아이들을 초점으로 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입장에서 어, 되게 재밌게 어, 그 인물도 구성을 잘해야 되고, 예, 그러기 때문에 어, 그 아이들의 감수성에 다가가서 동극을 써야 합니다. 퓨전 동극을 썼었는데요. 그 동극의 소재를 찾는 거에 대해서 저는 음, 전래동화에서 찾았습니다. 주먹밥과 나무, 빨간 부채, 파란 부채, 콩쥐팥쥐, 도깨비 방망이, 별난제주 삼형제, 도깨비 감투, 햇님 달림, 토끼와 자라, 호랑이와 곡강, 흥부전 모두 우리가 어렸을 때 읽었던 전래동화입니다. 전래동화를, 전래동화를 좋아하는 이유는 권성징악의 의미와 상부상조하는 선조들의 지혜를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창의력과 상상력을 더 기를 수 있는 그러한, 어, 동극을 쓰고 싶어서 소재를, 어, 퓨전, 퓨전 전래동화를 이제 담은 퓨전 동극으로 정하였었습니다. 영화 시나리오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화의 설계도를 처음으로 구성하는 건 영화 시나리오 작가의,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영화 시나리오 작가가 되, 되면서 이제 그 한 거는 파람이라는 제목의 영화 시나리오입니다. 어, 영화 시나리오는 시놉시스가 들어갑니다. 어, 시놉시스와 줄거리는 어, 차이점이 있습니다. 로그라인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기획 의도도 조금 더, 어, 파악을 해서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은 충분히 공부를 통해서 그 주제에 맞춰서 잘 쓰셔야, 어, 그 심사위원분들이 아, 요거는, 어, 시놉시스부터 구성이 탄탄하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심사평입니다. 표면에 나타내는 전체적인 이미지가 확연히 드러나는 반면 바람의 아이인 주인공이 분신처럼 등장하는 바람의 모습이 희미하게 노출된 부분은 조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만 장용희 작가는 자신만의 독특한 문장력으로 상상력을 진술하는 대담성을 표출하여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점을 보완하여 앞으로 매의 눈으로 소재를 탐닉하고 온유하게 묘사한다면 멋진 시나리오 작가가 될 것으로 봅니다. 응원을 해주십니다. <laughs> 네. 글을 쓰면서 굉장히, 어, 좋은 점은 항상 용기와 응, 응원을 해주시고 희망을 주신다는 점입니다. 넌 잘할 수 있어. 넌 잘 될 거야.
아무리 말을 잘 못하고 행동이 서툴고 항상 사회생활에서 힘이 들거나 친구들과의 어, 무슨 문제가 있거나 굉장히 많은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은 고통을 겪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자신만의 문학을 표현한다는 건 그런 스트레스를 일부분 해소할 뿐만 아니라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과 용기를 심어주는 일인 것 같습니다. 웹툰 시나리오입니다. 수원문화재단에서 이제 상을 받았었는데요. 웹툰은 이제 많이 보시다시피 이제 그 온라인 플랫폼에서 이제 구현하는 그런 매체입니다. 그런 재미있는 장르에 대해서 대본을 쓴다는 것, 예, 한번 같이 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수원이라는, 어, 수원을 대표하는 그 개구리 캐릭터를 통해서 이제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수상을 받았었는데요. 여기서는 다섯, 다섯 명의 그런 캐릭터를 받았습니다. 수원이 사촌형, 수원이네 강아지는 제가 추가한 캐릭터 설정입니다. 어, 캐릭터 설정이 아무리 들어가 있다 해도 글에 대해서 조금 더 중요성을 부각을 시키거나 주제에 더 포함을 시켜야 된다면 충분하게 어, 저처럼 추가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저는 시와 웹툰을 썼습니다. 시와 그림과 웹툰이 함께 결합이 된다면, 어, 충분히 재밌는 소재라고 생각을 해서 시를 넣은 웹툰을 썼었습니다. 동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화는 어린이들을 위해 공상적, 서정적, 교훈적인 내용이 담긴 이야기입니다. 전 동화 부분에서 대상을 세 개를 받았는데요. 첫 번째 대상은 향촌문학제에서 받았고 다실문학에서 신인상을 받은 작품입니다. 모음이 자음이라는 동화입니다. 어, 우리나라 한글에 모음과 자음이 있습니다. 모음, 자음, 결합의 규칙성을 어, 담기 위해 노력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한글처럼 어, 다른 외국 언어들에 비해서 굉장히 효율적이고 그리고 정교하면서도 간결해서 쉽게 배울 수 있는 백성들을 위한 한문입니다. 그래서 이 굉장한 우리나라는 소중한 문화유산을 받았기 때문에 이 소중한 문화유산을 전 세계 사람들도 한글의 과학성을 알리, 알리고 어, 이를 이해할 수 있는 동화를 쓰고 싶었습니다. 기역과 니은이 만나 미음이 됩니다. 미음이 살아 움직인다면 어떻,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모음이 자음이를 집필하게 되었었는데요. 이 아이들은 놀라 하품 순수 감동 애교가 만들어낸 작품인데요. 네, 변하는 과정이 참 재미있죠.
동화를 쓸 때 유의할 점입니다. 동화가 필요로 하는 것은 화자가 말하고 싶은 사유를 선명하게 그려놓을 수 있는 문장력이다. 동화는 기본적으로 재미, 의미, 흥미, 상박자가 맞아야 독자의 호응을 받을 수 있다. 소재의 신선한 발견이 중요하다. 동화는 백지 같은 어린이들의 마음에 꼭꼭 눌러쓰는 연필 자국 같은 것이 문학이다. 등장인물의 감정까지 내 마음처럼 선명하고 깔끔하게 그려내는 것이 중요하다. 입니다. 동화는 이제 심사평에 나와 있는 유의할 점인 것처럼 이러한 어, 다섯 가지 외에 많은 소재들을 모두 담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동화를 쓰시고 퇴고를 하실 때 꼭 보아주시면 감사할 부분입니다. 네, 참고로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림을 배우지 않아도 부족해도 이제 자신감을 갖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모든 부분을 완성해가는 게 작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책갈피를 안에 넣었는데요. 책갈피는 이제 훈민정음을 소재로 해보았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우린 운명이었어. 맞습니다. 맞죠? 한글 쓰고 있는 우리는 운명입니다. 한글 보드게임을 즐길 수 있는 동화책을 만들었습니다. 국립한글박물관에서 우리나라 한글을 알리기 위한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보드게임을 개발했는데 어, 운이 좋게 우수상을 받아서 이제 보드게임을 안에 동화책 안에 넣었습니다. 어, 모음주사위와 이제 자음과 연결하는 건데요. 이거는 나중에 체험을 하겠습니다. 전국 여성문화작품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은 바둑 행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자식이 되고 학생이 되어 가르침을 받고 사회인이 되며 직급이 생기고 사회에 나가서 업무를 할 때에도 주어진 업무에 대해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지만 때때로 진급을 위해 혹은 명예를 얻기 위해 누군가를 배척하고 경쟁하며 떨어뜨리고 성공을 쟁취하기도 합니다. 이런 거를 비판하기보다는 우리의 삶을 음, 조금 더 돌아보면서 반성하는 계기를 가지고 또 평화를 위해서 함께 나아가자는 의도를 담은 동화입니다. 어, 이렇게 당선 소감에도 바둑알이 달라지는 모습에 바둑행성을 쓰게 되었담, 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구름 사진을 찍을 때도 풍경 사진을 찍을 때도 친구들과 밥을 먹을 때도 많은 사진들을 찍습니다. 그런 사진들을 결합시켜서 충분히 모두 다 동화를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상 속에서 소재를 찾는 일, 그거는 도-, 작가가 되기 위해서 첫 번째 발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환경문학제에서 대상을 받은 초잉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환경동화인데요. 강아지를 생각을 하면서 어 이제 생각 그 강아지에 대해서 동화를 쓰게 되었습니다. 오십이 대 일로 이제 그 국회의사당에서 대상을 받았었는데요. 이 초잉이라는 동화는 특징이 어, 설명적이거나 지루하지 않아서 좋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재미성과 교육성 두 가지 요건을 갖추었고, 이제 탄탄, 어, 구성 측면에서 모사도 돋보였으며 흐름이 다이나믹하여 주제를 강하게 뒷받침한 점이 좋아 대상으로 뽑았다고 돼 있습니다. 초잉이는 제일 나중에 쓴 동화입니다. 처음 동화, 두 번째 동화, 세 번째 동화로 갈수록 더 점점 발전하는 어, 그러한 작가의 모습을 어, 모두 다 어, 도전을 하시면 발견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것입니다. 소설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아 문예에서 상을 받았었는데요. 소, 소설은 허구입니다. 일반적인 사실로 기초로 만들 수 있지만 허구에 기초해서 쓴 문학입니다. 음, 저는 서랑과 한수라는 주인공을 어, 그 작품에 담아봤는데요. 소설은 또 무엇보다 창의성이 중요한 학문입니다. 어, 기존의 소설과 다른 나만의 경험을 녹여낸 소설이라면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개연성을 꼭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건과 사건, 플롯과 플롯, 모든 사람들은 어, 그 인과관계가 있죠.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인과관계가 있습니다. 그 인과관계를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학 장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라는 소설은 제목부터 시가 들어갑니다. 저는 시라는 소설을 쓸 때 제 시들을 시 오십여 편 정도를 이렇게 어, 구분을 하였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 그 아까 시와 웹툰을 쓸 때처럼 시를 어, 일단은 끊어서 이제 한번 그거를 연결시켜보는 이야기를 꾸며보았습니다. 그래서 시는 제 사상을 담은 자, 어, 작은 사상들을 담은 그렇게 굉장히 알차고 꽉 찬 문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시와 시를 더하면 작은 사상과 작은 사상이 더해지죠. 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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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를 다 더하면 소설 그릇에 사상들이 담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화국, 조현병, 청국어, 축이난 거미, 평화학교, 반반드레스, 청, 뭐 이런 등 색다른 문장과 문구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색다른 단어들이 등장할 때마다 독자분들은 귀를 쫑긋하고 눈을 크게 뜨고 더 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어 선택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꽁트입니다. 꽁트가 뭐냐고요? 라고 묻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소설을 함축시킨 것인데요. 한마디로 짧은 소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꽁트 작가가 됐는데요. 주제는 미래학이라는 꽁트를 어, 지었었습니다. 짧은 글이지만 가슴을 요동치게 할 수 있는 꽁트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앞으로도 꽁트를 계속 쓰고 싶습니다. 저는 미래 교육자가 되고 싶고 미래 문학자가 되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학이라는 주제로 이제 꽁트를 썼는데요. 어, 여기서는 시점이 없습니다. 이상하죠? 일 인칭 시점도 아니고 이 인칭 시점도 아니고 삼 인칭 시점도 아니고 그 배경 안에 그 사람, 사람이 들어가는데 그 사람이 아니라 사물도 아닙니다. 미래학입니다. 네. 이거는 나중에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념을 형상화를 통해서 호소력을 증대시켜 나가는 것이 과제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교수님께서 관념을 형상화해서 호소력을 증대시켜 나가라고 말씀해 주신 점 꼭 기억하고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학고을에서 상을 받았는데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중학교 청소년기까지 나무 판자집에서 지냈습니다. 태풍이 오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무너질 것 같았어요. 근데 소복소복 눈이 내리는 소리도 들을 수 있었고, 어, 그, 아, 눈이 쌓이는 소리도 들을 수 있었고, 개굴 개구리가 가끔 와서 울고 가고, 귀뚜라미와 메뚜기도 찾아와서 가끔 복도에서 울고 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에서 대화하는 아이라는 주제로 소, 수필을 써보았었습니다. 심사평은 특이한 상상력과 경험으로 자신의 작품 세계를 확장시켜 나가는 것이 특징이다. 앞으로 나의 세계뿐만 아니라 타인의 세계에도 관심을 가지고 더욱 정진하여 훌륭한 작가가 되기를 바란다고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직 나만의 세계에 가로잡혀서 많이 어, 살아왔었고 그거를 문학으로 풀었었는데요. 앞으로는 타인분들의 생각과 그런 음, 어떻게 삶을 살아가고 계신지, 또 어떤 생각으로 어떻게 어떤 꿈을 가지고 일어나가시는지 항상 관찰하면서 더 확장하는 문학의 세계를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작가가 되겠습니다. 저는 계산하거나 외우지 않고 마음으로 써야 하는 글이 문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작가는 문학의 깊이를 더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계산하거나 외우지 않는 일, 마음으로 써야 하는 일, 문학이 아니면 어떠한 장르도 어, 이뤄낼 수 없다고 생각할 순 없지만 저는 문학이라는 것은 평생 유산으로 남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의 꿈이 될 수도 있는 소중한 어, 그러한 그, 어, 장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글을 모국어로 한다는 점, 한글로 글을 쓸 수 있다는 것, 대한민국에 태어나 받은 가장 큰 선물이며 대한민국에 태어났기에 큰 유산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어, 그, 다른 언어들도 굉장히 좋은 언어들이 많지만 한글은 특히 빨리 읽고 빨리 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더욱 노력 또 노력을 하여 부족함을 채우고 자랑스러운 한글을 알리는 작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더욱 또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모두 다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저희 부족한 문학에 대해서 많은 어, 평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부족한 피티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제가 등단을 경험한 일들을 어, 토대로 많은 분들께서 등단을 도전을 하실 때 어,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씨앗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어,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부족한 강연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코로나 시기에 모두 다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주 감사합니다. 네. 열을 그렸을 때, 어, 그 땅이 완성이 됐죠. 그러면 칠하시면 되고요. 이가, 이가 나왔으면은 이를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는 한 칸, 아는 두 칸, 연은 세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땅을 만들어서 이제 같이 땅을 만들어 나갈 때 같은 모, 자음과 자음끼리 이제 사다리를 타고 연결이 됐을 때 게임이 끝납니다. 그때까지 땅을 마-, 열심히 만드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주사위는 그냥 네, 던져주시면 돼요.
와. 됐다, 됐다, 됐다. 자. 네, 누가 이겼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개!